아멘. 예수님을 사랑하신 분만 아멘 합시다. 그 이제 예수 이름 클래스를 하면서 그 많은 목사님들의 가장 큰 고민과 질문이 뭘 것 같으세요?
왜 나는 안 되냐?
아, 맞아요. 많은 목사님들, 어, 이명모 목사님은 되시는데 왜 우리는 안 되죠? 라는 것이 그 질문이 진짜 많았어요. 시작부터. 그래, 그, 근데 뭐 그것은 꼭 뭐 목사님들만이 아니라 저의 고민이기도 하고 또 우리 모두의 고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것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것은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요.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이 하셨던 것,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이, 이것이 정말 중요해요. 무엇으로 일어난다? 이 정말 중요해요. 이것이, 이것이 포인트예요. 우리 뭐 옛날에 막 저 수능 때만 보더라도 막 밑줄 짝 이런 거 있었는데 이게 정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예수 이름으로 하게 된다는 거. 예수 이름으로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 물론 예수의 피로 치료도 되고 예수 믿는 것으로 이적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바로 베드로가 성령 충만해서 이제 앉은뱅이를 이제 고칩니다. 그래서 이 앉은뱅이를 고칠 때 그렇게 얘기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더니 일어난 것뿐만 아니라 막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막, 막 난리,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 내가 앉은뱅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세상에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얘기. 늘 사람들은 구걸하는 나에게 동전만 줬지 이 사람은 갑자기 나보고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자기를 땡기니까 갑자기 발과 발목에 막 힘이 생기니까 얼마나 놀랬겠냐는 거야. 막 놀라갖고 막 뛰어다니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앉은뱅이를 알고 있으니까 어, 어떻게 된 거지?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지? 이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성경에 보면 삼 장 십육 절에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이 많습니다. 예? 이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계속 씹듯이 묵상을 해보셔야 돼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그 이름을 믿음으로 뭐가 성하게 했다? 그 이름이 성하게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이름으로 성하게 됐다라는, 이게 정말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그 이름이 누가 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했다. 그 어떤 누구 제자가 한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이 치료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고쳤다고 성경이 말씀하면 내가 이전에는 어떻게 생각했건, 내가 어떻게 지내왔건, 내가 어떤 삶이건 그것은 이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정상이 되게 만드는, 만드는 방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새롭게 될 수 있는 거, 내 삶이 성하게 되는 거, 내가 정말 정상이 되는 인생 되는 것은 하나밖에 없는 게 그 이름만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만이. 그래서 정말 이 제자들도 바울도 믿음의 사람, 사람들도 예수 이름으로 복음이 실제되는 것, 치료의 역사를 계속 경험하게 돼요. 그 이름으로 점치는 귀신이 나가는 것이 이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나타나요. 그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그 이름으로 장님이 눈을 뜨고, 그 이름으로 벙어리가 말을 하고, 그, 그러니까 다른 병들도 예수 이름으로 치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그 이름이 치료했다, 그 이름이 이 사람을 살렸다, 그 이름이 이 사람을 새롭게 했다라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예수 이름, 그 이름으로 살 때 복음이 실제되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또 들었어, 내가 또 예수 이름, 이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이 말씀을 믿고 그 이름으로 사는 사람은 진짜 변화되게 돼 있어요. 내 삶을 진짜 변화되는 구원 이상, 구원이 시작이에요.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내가 천국 가는 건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내가 하늘나라를 오늘부터 경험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예수 이름으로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다른 인생 살아야 하잖아요. 똑같은 인생이 아니라 정말 다른 인생, 그 이름, 그 이름, 예수 이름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정말 다 된다. 이거를 붙잡으세요. 이거는 막 그냥 여러분들에게 기합을 넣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다 돼요. 이거를 갖고 계셔야 돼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는 다 돼요. 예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고, 예수 이름으로 응답받을 수 있고, 예수 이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어요. 이 내가 체험하지 못하는 것은 그 이름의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자, 방이 너무 어두워요. 방이 막 너무 어두워. 그럼 뭐래요, 우리는? 불을 켜요. 근데 불을 켤 때 우리가 전기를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막 전기 돌리거나 막 요새 뭐 전기 만든다고 자전거 놓고 막, 막 굴리면서 전기 만들어요? 그냥 스위치만 켜요. 스위치만 켜면 그 어두운 게 싹 사라져요. 내가 발전기를 돌리고 내가 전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한전에서 우리 집에 전기를 보내주는 것처럼 나는 그냥 스위치를 켜면 돼요. 마찬가지로 무엇인가? 예수 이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서 주셨어요. 그러면 내가 부르면 된다라는 거예요. 왜 능력이 안 나타나나? 내가 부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대충 부르기 때문에. 예? 저, 이런 좀 넌센스. 사람 몸에서 가장, 가장 나쁜 해충이 뭐예요? 사람 몸에서 가장 사람을 망가뜨리는 해충. 대충이에요, 대충. 대충. 이 정도 불렀으면 됐지. 내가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몇 번 하면 됐지. 몇 번 할까요? 몇 번 하면 응답이 될까요?
몇 분 할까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응답 될 때까지 예수 이름을 부르는 거죠. 예수 이름으로. 왜냐? 예수 이름이 나를 성하게 하니까. 여러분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도 사람도 아니고 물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에요. 나를 진짜 바꿀 수 있는 것은 예수 이름밖에 없다라는 것을 놓치는 순간부터는 아무런 내 삶에 이 복음과 나의 삶은 그냥 갭이 생기는 거예요. 갭이. 오늘 한국 사회에 사는 막 많은 다음 세대들 막 그런 얘기하죠. 헬조선. 전 이번에 이, 이것도 들었어요. 지, 지옥 불반도. 지옥 불반도래요. 막 한국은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대요. 그냥 낙담이 유행처럼 번져가고 있어요. 그냥 해도 안 돼. 어차피 안 돼. 그냥 그런데 중요한 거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낙담할 때 영적인 건 눌려요. 내가 낙담하는 거가 아 내가 삶이 일어서서 낙담하 아니요. 그거는 내가 영적으로 눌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낙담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냥 낙담 한 번 하고 바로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 낙담이 계속해서 내 삶을 힘들게 만들어요. 짜증이 나게 하고 그 짜증이 막 커져서 막 모든 일이 막 그 그냥 무기력해지고 결국 우울증에 걸린다라는 거예요. 우울증에. 그래서 삶을 포기하고 망가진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우울증 뭐 치료한다고 하는데 아, 치료 안 돼요. 그 약으로는. 그 누르는 거예요. 누르는 거. 그, 그 막 좀 슬픈 감정을 누르는데 문제는 진짜 우리가 슬퍼할 때도 안 슬퍼져요. 그 약이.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해결책이 될 수 없어요. 의학적으로 우할, 우울, 우울할 수 있는 생각까지도 빼앗아 가는데 이 우울증도 뭘로만 치료된다? 예수 이름으로만 치료돼요, 여러분. 나의 낙담하는 거 예수 이름으로 치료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예수 이름으로 안 되는 게 없다. 내가 제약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고 그 이름으로 살아가는 거. 내 생각에는, 내 경험에는 이것밖에 안, 그것도 좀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무 말씀 안 하셨는데 내가 내 생각으로 안 된다라는 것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째로, 첫째로 이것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자, 첫째 시작.
내 것과 내 것 아닌 것을 구분해야 한다.
잘 들으셔야 돼요. 정말 이게 너무 중요해요. 내 것이 있고 내 것 아닌 것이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게 있어요. 가족 중에 누군가 육체가 아파요. 아프면, 아, 마음이 아프거나 막 육체가 아픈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이 온 가족들이 그 한 사람에게 모든 초점을 맞춰요. 저, 저, 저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막 그 은결이가 막 팔 다치니까 어떻게 하면 막 걔 편하게 앉혀줄까 뭐 이러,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잘, 이, 이, 이때 보면은 아픈 사람을 우리는 보호해준다고 생각을 해요. 힘든 애를 보호해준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그 사람에게 그 병을 가지고 온 더러운 귀신을 우리가 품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위로하는 거가 그 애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힘든 마음을 가지고 온 더러운 영, 그 병을 가지고 더러운 온 그 더러운 귀신을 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귀신을 쫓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대요. 야, 너 이 사람에게서 나가. 너 왜 버텨? 그랬더니 그 갑자기 그, 그 귀신이 얘기를 하면서 뭐라 했냐면 여기서 잘해주는데 내가 왜 나가냐는 거예요. 뭘 잘해줘? 얘, 어, 뭘 잘해줘? 그랬더니 가족들이 얼마나 위해주는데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랬다라는 거. 예? 암이 걸린 지 보세요. 그러면은 좀 상태가 좀 좋아졌다 하면은 막 정말 쥐죽은 듯이 뭐 좀 아야야야 하면은 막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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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뭐 해줄까 뭐 해줄까. 그러, 그거는 그 사람이 아니라 병을 끼고 도는 것이기 때문에 안 낫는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병은 예수님의 채찍 맞으심으로 나음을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다 치료받았어요. 여러분 다 치료받았다니까. 예수 믿음으로써, 예수님의 채찍 맞으심으로써. 그러니까 예수 믿는 그때로부터 내 병은 없는 거예요. 내 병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속고 있는 거고 더러운 귀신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병이 걸렸을 때 내 것이 아니라고 인정을 해야 돼요. 좀 아프면은 아, 무슨 병 가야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좀 어, 제가 어느 날 그 머리가 아, 좀 아팠더니 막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병을, 병원을 한 세 군데를 소개시켜 주더라고. 와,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예수 믿는 그 사람들은 내 병은 어, 없기 때문에 내 병이 아니라고 인정하고 그때부터 병의 치료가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불러도 왜 내 삶이 어려울까? 왜 내 자녀가 변하지 않을까? 우리 가정이 왜 변하지 않을까? 여전히 그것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라고 인정할 때부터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 썸이라는 노래 아세요? 썸? 예? 정말 이 노래 이거죠. 요즘 따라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네 거인 듯 네 거 아닌 네 거 같은 나. 그러니까 육체의 병도 마음의 병도 저주도 아픔도 내 것이 아닌데 그것과 썸을 타는 거예요. 내 것은 아닌데 내 것 같고 네 것 같은데 내 것 같고. 그러니까 그것을 정확하게 인정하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우리는 병이 없어요. 그것은 육체의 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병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상처가 많아요. 개뿔, 네가 예수님의 채찍 맞으시면 나음을 입었다라고 했으면 내게 아니에요. 여전히 그 우울하고 싶어가지고 뭔가 그 뭐 눈물 흘리고 뭔가 아니, 우리는 행복하고 즐겁게 행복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게 아니에요, 내게. 그러니까 내 거 아닌 것과 썸 타지 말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울한 마음, 슬픈 마음, 좌절, 두려운 거 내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하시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너에겐 생명이 넘치고 평안이 넘칠 수밖에 없다. 왜냐? 예수님이 죄와 병을 담당하셨기 때문에, 저주와 절망을 담당하셨기 때문에 내 것 아닌 것을 가지고 내 것으로 인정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육체를 무시하지 않으세요. 만약에 우리를 육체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하나님이 그냥 너 영적인 것만 중요해, 그냥 육체를 무시하면 우리는 정말 정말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물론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이거는 뭐 육체에 과도하게 집착하거나 영적인 삶을 버리고 육적인 욕구를 따라가는 것은 문제지만 육체 자체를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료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이 가난도 마찬가지예요. 부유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가난도 내가 짊어질 그건 아니라 물질에 대해서도 하나님한테 구해야 돼요. 예? 내가 막 로또 뭐 일 등 되게 그게 아니라 내 삶에서 열심히 살면서 또한 하나님께 물질도 구하고 어려움도 있으면 내 육체에 필요한 것도 하나님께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육체도 하나님이 불쌍히 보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는 것을 경험하는, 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실제 믿음의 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것 아닌 것, 내 것 아닌 것을 인정해야 돼요. 그게 네 것 아니야. 그러니까 내 것 아닌 것을 인정하고 병이건 두려움이건 절망이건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게 부정적인 어떤 마음이건 병이건 내가 집착하고 어떤 거든 입으로 신하셔야 돼요. 내 것 아니라라고. 그것은 내가 먼저 해야 돼요. 옆에 사람에서 아무리 얘기해줘도 당사자가 얘기해야 돼요. 내 것이 아니라고. 내 것이 아니라고. 그때 비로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둘째로, 자, 둘째 시작. 그 이름이에요. 그 이름이 한다는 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명복 목사님만 하는 것도 아니고 바울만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이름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해요. 왜냐하면 그 이름이 하니까. 태영이도 할 수 있어요. 나보다 더 능력 넘칠 수 있어요. 왜냐? 그 이름이 하니까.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그 이름으로 고치라고 말씀하셨고 그 이름을 부르고 그 이름을 사용하면 우리가 하면 된다. 그러니까 그 이름을 부르고 기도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 할 수 있어요. 내 입 밖에 안 내는 사람만 안 내는 사람만 경험 못하지만 내가 내 목소리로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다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한국교회에 선한 영향을 끼친 그 정말 능력 있는 초대 그 목사님이 계시는데 전도를 하시다가 이제 그, 그 이제 앉은뱅이를 보셨대요. 근데 이제 사도행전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아, 내가 한번 예수 이름으로 치료해보자 했는데 한쪽 마음에서 안 일어나면 어떡하지 해가지고 그 앉은뱅이를 들고 골목길로 데리고 갔대요. 아무도 안 보이는 골목길로 데리고 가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했는데 안 일어나더래요. 안 일어났, 하여튼 안 일어났대요. 그게 자기에게 정말 충격이었는데, 근데 그분이 그 이후로, 그 사건 이후로부터 수많은 놀라운 이적들을 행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물어봤죠. 어떻게 이렇게 능력이 있습니까? 하면서 내가 앉은뱅이를 일으키지 못한 그 이유를 깨닫고 나서부터 변화됐다라는 거예요. 뭐, 뭐라고 했냐면 앉은뱅이야 이렇게 했을 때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안 되더라. 그러니까 내 감정, 뭔가 내가 할 거, 안 되면 어떡하, 이게 아니라 그 이름이 한다. 내 상황이 어떻든, 내 마음이 어떻든, 내 느낌이 어떻든 그것이 아니라 그 이름이 한다라는 그 믿음이 생기면서 어떤 상황에선 그 이름의 능력으로 나타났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그 이름이 한다라는 그것을 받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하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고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이름을 믿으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 예수 이름이 여러분의 인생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기도해 주는 사람, 내 가족이 됐건 내 이웃이 됐건 정상이 되는 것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정말 이 정상 된다는 것도 여러분 너무 성하게 됐다, 이게 정상이 됐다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목적대로 여러분 옆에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잘생기고 얼마나 귀해요. 여러분 인생 너무너무 귀해요. 그러나 내가 기대하지 못하고 내가 여전히 눌려있고 내가 힘들다, 그것은 아직 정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정상되는 삶은 예수 이름을 부를 때예요. 그러니까 나도 부르고 손잡고 부르고 같이 부르고 시간이 될 때마다 모여서 예수님을 불러서 그것을 변화돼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서초예일교회의 그 정체성은 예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이게 정체성이에요. 우리의 정체성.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을 경험하고 예수 이름이 소문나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우리 서초예일교회의 정체성이에요. 뭐 많은 대형 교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만이 증거되는 교회, 예수 이름으로 회복되어지는 교회, 그거 예수 이름을 부르는 교회, 만날 때마다 예수 내 구주. 예? 정말 그런 그런 교회. 그리고 우리의 가정도 예수 이름 부르는 가정. 어, 엄마가 힘들어. 아빠가 힘들어. 아빠 제가 힘들어요. 엄마 제가 힘들어요. 그래? 우리 예수 이름 부르자. 그런 가정이 돼야 진짜 회복이 있는 거예요. 어, 오냐 오냐. 어쩔 수 없었네. 그러네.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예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가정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아름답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 이름은 엄청나요. 정말 이게 막 하여튼 엄청나요. 그 이름이 그 이름이 우리를 바꿉니다. 정말 그 이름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 이름을 갖고 있는 한 망하지 않아요. 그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 부르는 사람, 전하는 사람은 불, 무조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이 행복함을 나누셔야 돼요. 옆에 사람한테 얘기합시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너는 성하게 됐다. 옆에 사람한테 크게 얘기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너는 성하게 됐다. 자, 이 시간, 이 시간 말씀이 오늘 짧았지만 기도를 좀 많이 하려고 해요. 자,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은 나에게 있는 부정적인 것, 나에게 있는 것 버리고 싶은 것, 나에게 나를 속이는 것, 분명 이거 내 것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잖아요. 어느 날 갑자기 아침에 일어났는데 짜증이 막 올라와. 그럴 때 있지 않아요? 저도 어느 날은 막 새벽 예배 끝나고 나가는데 너무 좋았어요. 근데 나가는데 갑자기 나도 모르게 뭐 짜증이 날 때가 있어요. 그거는 누구 생각이에요? 내 생각이 아니에요. 그때는 또 명령해야죠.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지금 버리고 싶은 거, 안 좋은 습관, 뭐 안 좋은 것들 지금 예수 이름이 하는 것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 명하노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에게 생각으로 방해하는 더러운 귀신아 저주받고 떠나가라. 저는 막 이거를 막 정말 더 하려고 막 이 쌍놈의 귀신아 막 이러거든요. 어, 전 그래요. 막 너무 이거 화가 나죠. 나를 이렇게 망가뜨리는. 저는 여러분들 명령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막, 어, 뭐 우리 태영이 막 공부 못하게 하고 막 잡생각 나게 하고 뭐 부정적인 생각 좀 이 쌍놈의 귀신아 저주받고 떠나가라. 아니, 그러니까 떠나가 주세요. 이거면 진짜 너무 이상하잖아요. 아, 진짜로 싫은 거를 말해야죠. 그리고 얘기 명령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이건 내 거 아니야. 내 부정적인 생각 내 거 아니야. 내, 내 안 좋은 거 내 거 아니야. 이렇게도 고백하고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는 기도 계속합시다. 시작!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는 예수 이름이 나를 고친다. 예수 이름이 나를 변화시킨다. 정말 그거 하나만 믿으세요. 내 감정, 생각 다 버리고 예수 이름이 나를 새롭게 한다. 예수 이름이 나를 변화시킨다. 그 소원을 가지시면서 우리 예수 내 구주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그 제가 금요일에 영상 하나를 올렸습니다. 제가 그 야구 응원을 보면서 아, 정말 예수 이름을 우리도 좀 저렇게 그 응원할 때는 정말 온 마음과 뜻과 전부를 다해서 응원을 해요. 또 이게 고대 응원가기도 해요. 엘지 응원가인데 정말 아, 예수 이름도 우리가 정말 이렇게 힘차게 불러보면 어떨까. 정말 이거 소원을 가지시면 그, 그 마음을 갖고, 자, 한번 영상 앞은 엘지고 그것을 따라서 한번 불러볼게요. 너무 재밌어요.